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읽남 심훈입니다 자, 오늘은 정말 여러분들과 중요한 이야기 할 겁니다 총 4가지 이야기 할 건데, 첫 번째로 일봉을 보면서 현재의 위치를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고래들의 매수 단가 여러분들과 자세히 알아볼 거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ETF 승인이 연기됐다고 합니다. 과연 무엇 때문에 연기가 됐는지, 그리고 이후에는 어떻게 될 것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인 네 번째로는 오늘 CPI 지수가 발표가 되죠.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왜? 3월 20일에 금리 결정이 있죠. 이 금리 결정에 따라서 우리 시장이 완전히 바뀔 건데, 그러면 우리가 CPI 지수가 발표될 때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일봉부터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자, 일봉을 보면 이렇습니다. 지금 현재 지난 3월 2일에 장대 양봉의 시가까지 깨고 내려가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다. 자, 그러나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두 번째로 이야기할 고래들의 매수의 그 기준점이 정말 중요했었다. 고래들도 지금 현재 물려있는 상황이다. 단가가 상당히 높아져 있는 상황이다. 그러면 고래들이 왜 단가가 높은 그런 상황에서도 매도를 하지 않고 기다리고 있는지 그런 부분 제가 잠시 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심훈의 심리선, 중단기적인 선이죠. 자, 그런데 이전에 하락을 할 때는 이렇게 급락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마이너스 5%까지 터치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이번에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고래들의 움직임이 정말 중요하다. 단가 확인을 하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예전에도 이렇게 단가를 정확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보니까 3월 5일에 저가인 3,606원일 때 매수가 강하게 들어오는 모습을 볼 수 있었다. 왜? 매수하는 시간과 저가의 시간을 맞춰보니까 거의 비슷하더라. 아래꼬리 달 때 얘들이 들어오는 모습이 있었다. 그냥 들어왔겠습니까? 그리고 이전에 이렇게 강하게 들어왔을 때가 이때였단 말이에요. 이때 강하게 들어온 다음에 매도의 흔적을 볼 수 없었다. 그러면 얘들이 단기적으로 들어왔겠습니까? 아니면 중장기적으로 들어왔겠습니까? 그렇죠. 중장기적으로 들어왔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단기적으로는 매수의 신호가 보이지 않고 중장기적인 이 심훈의 심리선에서 매수의 신호가 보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여러분들 어떻게 하셔야 되겠습니까? 이제 찐 바닥을 찾아내서 매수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어디에서? 텔레그램 방에서 그 매수의 시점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 거기에서 한 방에 팡 하고 사는 게 아니에요. 서서히 분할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그 매수의 단가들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꼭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심훈의 코인TV 텔레그램방 들어오신 방법은 영상 아래쪽에 더보기가 있습니다. 그 더보기 보시고 여러분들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는 세 번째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SEC에서 우리 XRP ETF 승인을 연기했다고 합니다. 자, 왜 연기를 했을까요? 여기서 보면 이렇습니다. XRP는 흥미롭게도 또 다른 XRP ETF 신청서를 인정을 했다. 이 부분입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연기한 것도 있고 그대로 간 것도 있고 그리고 다시 받아준 것도 있습니다. 접수를 했어요. 그러면 하겠다는 그런 의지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새로운 위원장이 상원에서 인준받을 때까지 일부 결정을 연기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된다. 뭡니까? 면피하겠다. 여기서 내가 까딱 잘못하면 내가 독박 쓰게 생겼다. 그리고 위원장이 지금 임시위원장이지 않냐. 근데 내가 굳이 여기서 무리하게 할 필요는 없다. 직장생활을 해보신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야, 이건 내가 독박 쓰게 생겼는데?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든지 면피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내죠. 그리고 바로 찍을 수도 있는 것을 계속적으로 미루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부분이 지금 나타나고 있다. 그래서 부득이하게 연기하겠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SEC 위원장이 언제 정도 들어올 수 있는데 이 부분이 여러분 궁금하시죠? 자, 이 부분입니다. 자, 앞서서 봤듯이 프랭클린 템플턴에서 현물 XRP ETF 신청을 했다는 거 이 이야기 말씀드렸죠. 이거 접수했습니다.
근데 프랭클린 템플턴이 어떤 회사인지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정말 큰 회사죠. 이 큰 회사 얘까지 같이 XRP ETF 신청을 했다고 하면 앞으로 제가 예상을 해드린 블랙록까지도 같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흐름을 가질 수 있겠다. 제가 이전에 썰로 시나리오로 말씀드린 그 내용들이 이제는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블랙록도 곧 할 것이다. 제가 한 번 더 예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SEC 위원장이 언제 정도 취임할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 자, 과거에 그러니까 바로 앞이죠. 게리 겐슬러 같은 경우에는 1월 달에 조 바이든 대통령이 지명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인준을 받은 날이 4월 달이었어요. 좀 늦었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상원 의원의 청문회가 있어야 되는데 아직 일정이 잡히지 않았다는 거. 그래서 이전에 조 바이든 대통령 그때와 마찬가지로 4월이나 5월달, 늦어도 5월달까지는 분명히 위원장이 드디어 자리에 앉게 될 것이다. 그러면 XRP ETF 승인이 미루어진다는 것이 이제는 더 당겨질 수도 있겠구나. 그리고 SEC와의 소송 이 부분도 새로운 위원장이 그냥 끝낼 수도 있겠구나. 이런 부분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렇게 될 것 같지 않습니까? 저는 그렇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이 신문과 같이 그런 식으로 이루어지게 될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신 분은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부분, 제가 예전부터 계속적으로 말씀드린 부분이 있었죠. 2월 달에 우리 XRP 정말 보릿고개, 깔딱깔딱 보릿고개 잘 지냈습니다. 여러분 정말 힘드셨죠? 자, 3월 달에도 초반부터 굉장히 힘듭니다. 그런데 제가 3월 달에 이렇게 추세의 반전을 만들어낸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이제 찐바닥이 나올 때입니다. 그리고 4월 달에는 상승의 출발점에 설 것이다. 그리고 5월 달에는 본격적인 상승을 만들어낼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 이게 서서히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또 하나 좋은 소식이 있죠. 영국 중앙은행에서 리플과 협력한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 기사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거 하나입니다. 다른 거 안 보셔도 돼요. 뭡니까? 바로 영국 중앙은행의 요구를 충족했다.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리플의 생태계가 점차적으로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다른 코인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리플 기술의 신뢰성을 강화하고 있고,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리플 제품의 채택을 확대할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다.
영국의 중앙은행이 이렇게 할 정도면 신뢰성이 있다는 거겠죠. 그러면 다른 은행들도 그렇게 할 것이다. 일본도 지금 현재 XRP 80% 이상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까? SBI가 뒤에서 떡하니 지키고 있기 때문에 SBI 그 인맥으로만 이루어낸다고 하면은 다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SBI 돈 벌기 위해서 IPO까지 추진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있을 때 IPO를 굉장히 많이 추진한다는 그 기사도 보셨죠? 그겁니다. 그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의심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 우리 XRP 투자할 때 어떤 생각을 갖고 하셨습니까? 분명히 성장성이 있다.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인정해주는 기술력이 있다. 믿을 만한 그런 리플이 뒤에 있고 SBI가 뒤에 있다. 그리고 또 하나, 트럼프 대통령이 되면 우리 암호화폐 시장 분명히 크게 성장할 것이다. 이런 믿음으로 들어오셨잖아요. 근데 트럼프 대통령이 우선 하는 게 있었습니다. 왜? 전체적인 흐름을 잡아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 부분이 가장 컸던 부분이었지 그 부분만 해결되면 다 된다. 잠시 후에 다시 한번 설명드릴 겁니다. 자, 이번에는 블랙록에서 비트코인 트럼프 정책에 따른 인플레이션 대안이 가능하다. 뭐 이 부분은 여기하고 또 일맥상통해요. 자, 조금 더 뒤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3월 5일에 제가 말씀드린 거죠. 지금 트럼프 행정부의 전략해서 지금 시나리오를 전체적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불확실성을 조성해서 주식시장과 암호화폐 시장 약세를 유도한 다음에 어디로 가겠다? 미국의 10년물 국채 금리 떨어뜨리겠다. 4.9에서 4.2까지 떨어뜨렸잖아요. 그렇게 한 다음에 뭘 만든다고 했습니까? 연준의 금리 인하를 만든다. 그러면 금리 인하가 만들어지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난 11월과 12월에 금리 인하가 만들어졌을 때 우리 비트코인부터 시작해서 XRP 전체적으로 상승했죠. 그런 다음에 금리 동결 될 것 같고 그런 식으로 흘러갔기 때문에 지금 현재 어떻게 됐습니까? 다시 시장에서 하락하는 그런 분위기. 트럼프의 관세 전쟁으로 인해서 시장이 전체적으로 불안한 그런 분위기. 지금 현재 시나리오대로 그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나리오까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서 불안해하실 필요가 있습니까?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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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맞아 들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다 그냥 레고 블록 쌓기처럼 그대로 다 맞아 들어가고 있는데 여기에서 여러분 불안해하실 필요도 없고 그리고 의심할 필요도 없습니다. 물론 그렇겠죠. 뭐 때문에? 계좌를 보면 정말 답답하죠.
가격이 하락을 하고 내 계좌를 보니까 마이너스 40%, 50%, 60%가 되면 정말 답답하실 겁니다. 부자 되기 그리 쉽습니까? 여기 만약에 암호화폐 시장 들어와서 그냥 바로 튀어 올라갔다. 정말 운이 좋으신 분입니다. 근데 내가 들어오면 다른 애들은 돈을 벌었다고 하는데 왜 내가 들어오면 이렇게 난리 법석을 치는 건지 모르겠다 하신 분들, 정말 나 진짜 운이 이렇게 없는가 하시는 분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 운이 곧 옵니다. 곧 올 거니까 여러분들 조금만 더 참으시면 됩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2월달 정말 보릿고개, 3월달 추세의 반전, 4월달 이제 상승의 출발점, 5월달 본격적인 상승. 자, 예전에 이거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백악관에서 암호화폐 서밋 행사를 했습니다. 자, 거기에 대한 결론을 제가 말씀드렸죠. 단지 대통령 취임 이후에 나를 대통령으로 만들어주는 그런 사람들을 모아서 만찬을 했다. 이 정도다. 그러나 카메라 이외에서 만찬을 할 때 분명히 이런 이야기를 했을 것이다. 너희들 억만장자지. 그러나 곧 너희들 조만장자로 만들어줄게. 이거였다. 제가 그렇게 예측을 해드렸죠. 자, 거기에서 실망감을 가지신 분들, 암호화폐 서밋 행사에서 실망감을 가져서 매도하신 분들, 지금 뒤돌아보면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지금 텍사스주에 같은 데는 2억 5천만 달러 규모의 비트코인과 암호화폐를 매수하는 법안을 제출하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루미스 상원의원이 비트코인법 법안을 재도입했고 5년간 100만 비트코인, 그 다음에 20년간 최소 보유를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착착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아, 진행이 아예 안 된다고 하면은 우리 암호화폐 시장 떠나야 돼요. 정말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 그러면 미련 없이 떠나야죠. 그런데 뭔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암호화폐 서밋 행사 이 하나만 가지고 우리가 평가할 것은 절대 아니다라는 거 여러분 느끼지 않으십니까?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무엇을 두려워하십니까? 지금은 절대적으로 두려워할 때가 아니라 2025년 그때 전체적인 큰 그림을 보시고 분명히 5자리 숫자를 볼 수 있다는 이 믿음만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자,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이 심훈과 같이 다섯 자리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CPI 지수가 저녁 9시 30분에 발표가 되죠. 시장에서 예상하는 것은 2.9%입니다. 자, 시장의 예상치와 부합한다고 하면은 어느 정도 시장에서는 안정된 흐름을 보일 것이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겁니다. 자, 3월 20일에 금리 결정이 있죠. 이 부분은 지금 현재 예측이 99.9% 정도는 거의 동결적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때는 트럼프 대통령도 금리 인하에 대해서는 이야기하지 않을 거예요. 왜? 금리 인하라는 이 부분이 지금 바로 만들어질 수 없기 때문에. 왜? 관세 전쟁 때문에 전체적으로 불안합니다. 불안하기도 하고 아직 제가 말씀드린 그 단계 단계별로 다 만들어지지가 않았어요. 그 네 단계를 만들어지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금리 인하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시기적으로 너무 빠르다 이런 말씀 드렸죠. 이제 첫 단추는 바로 5월 8일 금리 결정이 있는 이때부터 금리 결정을 시작을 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금리 인하가 된다고 하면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비트코인부터 시작해서 우리 리플까지, 우리 XRP까지 11월, 12월 달에 어떠한 흐름을 가졌습니까? 상승의 흐름을 가졌죠. 이번에도 금리 인하가 만들어진다고 하면 분명히 상승의 흐름을 다시 한번 가지게 될 겁니다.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우리 암호화폐 시장을 살려주기 시작할 것이다. 관세 정책 어느 정도는 물러갈 것이고, 그리고 또 하나 SEC 위원장 취임을 할 것이고, 그 다음에 취임을 하고 난 다음에 ETF 승인에 대해서 조금 앞당겨서 할 거라는 거, 그리고 소송이라는 부분도 그때 정도 해결이 될 것이다. 다 맞아 들어가는 게 5월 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거예요. 5월 달을 D-Day로 잡아라. 자, 이제는 일봉을 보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봉상에서 단기적으로는 분명히 매수 신호 나오지 않았고 찐바닥도 나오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고래들의 매수의 그 흐름을 어디에서 가져갔는지 그런 부분도 살펴봤죠. 그리고 심훈의 심리선 중장기적인 이런 선에서 이전에 급락했을 때와 지금의 급락했을 때는 분명히 흐름이 다르다. 무언가 있다. 누가 들어왔는지 그리고 언제 들어왔는지 여러분들과 자세하게 알아봤죠. 자, 그리고 ETF 관련해서도 여러분 조금만 기다리시면 된다. 지금 연기한 게 면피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자, 마지막으로 5월 8일에 있을 금리 결정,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다. 그때 금리 인하가 만들어진다고 하면은 분명히 상승하는 이런 흐름들을 다시 한번 가져갈 수 있다는 거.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 부분만 캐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5월 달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야, 이 동안에 과연 나는 무엇을 해야 될 건지 그 부분이 걱정되신다면 분명히 제가 말씀드립니다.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 분명히 이 심훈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씀을 드릴 거고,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이 영상 아랫부분에 더보기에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쪽으로 신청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제가 이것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채널이 드디어 1600명이 넘어섰습니다. 거의 두 달 만에 넘어섰어요. 그래서 좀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에 감사를 드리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80만원 상당의 강의입니다. 총 50강이고요. 여기 안에는 모든 게 다 들어있습니다. 뭐 단타부터 시작해서 차트의 구성법 이런 부분도 다 들어가 있고, 그리고 초보자들이 분할 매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눌림기법, 매집봉 강의, 그리고 단타, 신고가, 뭐 과거 차트를 이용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멘탈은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그런 부분까지 전부 다 들어있습니다. 자, 이번에 새롭게 런칭을 했기 때문에 런칭 기념으로 여러분들에게 7일간 무료로 드릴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에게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을 수 있는 방법 듣고 싶다 그러면 지금 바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지금 바로 010-9966-3148로 문자 강의하고 주시면 되겠습니다. 010-9966-3148로 문자 강의하고 주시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바로 답장 문자 링크와 함께 비밀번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언제나 당신 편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읽남 심훈이었습니다.